성경 베드로전서 4장 10절에 청지기라는 말이 나옵니다. 옛날에 부자들은 자기가 신임하는 사람에게 자기 재산을 관리하게 했습니다. 이런 사람을 청지기라고 합니다. 하나님과 인간 관계가 바로 청지기 관계입니다. 하나님은 만물의 주인이시요 인간은 하나님의 소유를 대신 맡아 관리하다가 두고 가는 관리인에 불과합니다. 청지기는 남의 것을 관리하는 자이기 때문에 언젠가는 맡아보던 일을 보고해야 하는 결산의 날, 최후 심판날이 있음을 알아야 할 것입니다. 은행에 감사가 나왔을 때 정직한 은행원은 칭찬을 받고 은행 돈을 유용한 부정직한 은행원은 벌을 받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청지기 의식을 가지고 하나님이 맡겨주신 모든 것을 주인의 뜻대로 잘 사용을 해야 됩니다. 그러면 칭찬받는 청지기가 될 것입니다. 우리는 내 자신의 것이라고 생각했던 나의 육체나 영혼, 지혜, 물질, 권세, 자녀, 재능 다 하나님의 것임을 알아야 합니다. 첫째로는 내 몸도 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임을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몸을 거룩하게 깨끗하게 건강하게 잘 관리할 책임이 내게 있습니다. 술이나 담배로 더럽혀서는 안 됩니다. 몸에 대한 청지기를 잘해서 건강한 몸으로 주의 일을 하다가 주님 앞에 가야 할 것입니다. 내 생명도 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입니다. 그러므로 할 일 다하면 하나님이 거두어 가시는 것입니다. 내 생명이 만일 내 것이라면 내 마음대로 오래 살아야겠는데 내 마음대로 못하고 하나님이 오라 부르시면 가야만 하는 것입니다. 내 자녀도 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양육해야 될 책임이 있는 것입니다. 성경에 보면 아비의 영혼이 내게 속한 같이 아들의 영혼도 내게 속하였느니라 그랬습니다. 자녀의 생명도 하나님의 것이기에 하나님이 거두어 가시기도 하는 것입니다. 욥의 10명의 자녀의 생명도 하루아침에 하나님이 거두어 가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경고하시기를 너희는 내일을 자랑하지 말라. 하루 동안에 무슨 일이 일어날런지 너희가 알지 못함이니라. 우리는 그날 그날을 마지막 날로 알고 최선을 다해 살아야 될 것입니다. 둘째로 물질도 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임시 맡겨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인이시요 우리는 소작인에 불과하다는 것을 깨우쳐주기 위해서 소득의 십일조를 드리라는 것입니다. 한 어리석은 부자는 농사가 잘 되어서 창고를 크게 짓고 창고에 곡식을 가득 쌓아놓았습니다. 그러고 하는 말이 내 영혼아, 여러 해 쓸 물건을 쌓아두었으니 편안히 먹고 마시고 즐기자. 그때 하나님이 하신 말씀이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에 네 영혼을 불러가면 네가 준비한 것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어리석은 부자는 자기 힘으로 쌓은 물질을 자기 것으로 착각했습니다. 그러나 물질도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에 강제로 차압해 가시기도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다윗 왕처럼 하나님의 소유권을 인정해 드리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다윗은 하나님께 물질을 드릴 때에도 모든 것이 주께로 말미암아 왔사오니 우리가 주의 손에서 받은 것을 도로 돌려드리는 것뿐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물질을 주님을 위해 가치 있게 보람 있게 사용하려면 구제와 전도를 위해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 칭찬을 받고 천국에 가서도 열 고을을 다스리는 그러한 권세를 주실 줄로 확실히 믿습니다. 아멘.